서울시는 길고양이 개체수 조절 등을 위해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, 즉 티엔알에 매년 예산을 확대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일각에서는 TNR 사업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중성화 이후 개체수 모니터링 등 사후 관리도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문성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도심 속 길고양이는 누군가에겐 골칫거리입니다.
집 앞에서 똥 싸놓고 막 네. 아니 말도 아니고 쓰레기 봉지 다 뜯어놓고 짜증나 죽겠어 진짜.
고양이들이 밤에 많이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. 막 싸우는 거 소리도 많이 들었고요.
서울시는 이천팔 년부터 길고양이 소음민원 해결과 개체수 조절을 위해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을 해왔습니다. 서울시가 TNR 사업에 들인 예산은 이천십구 년 약 십억 삼천만 원에서 올해 약 십칠억 오천만 원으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시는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으로 개체수가 감소하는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저희가 서식 현황을 조사를 해봤을 때 전체적으로 저희 같은 지역을 거의 같은 지역을 계속 조사를 하거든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통계를 내봤을 때 꾸준히 줄고 있어서 효과를 보고 있다고 네, 음. 생각합니다.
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런 시의 분석에 한계가 있다고 지적합니다. TNR 사업으로 효과를 보기 위해선 군집 내 개체 칠십오 퍼센트가 중성화돼야 한다고 보는데 실제 중성화율은 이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. 길고양이 특성상 번식 속도가 빨라 중성화 속도가 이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.
그 군집에 있는 애들이 칠십오 퍼센트가 이제 중성화 수술이 돼야지 효과가 좋거든요. 중성화 되지 않는 그 개체가 있으면 계속적인 반복적인 고양이 특성상 자기가 숨을 곳과 먹을 것이 충분하게 되면 거기에 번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열리기 때문에 충분한 번식을 하게 되거든요.
한편 현장에서는 시 차원에서 진행되는 모니터링이 체계적이지 못하는 의견도 나옵니다.
서울시에서 보통 이렇게 중성화 수술을 하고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개체수 이런 거 조사는 하더라고요. 음. 근데 서초구 이게 자치구 차원에서는 아직 현실적으로 좀 어렵고 따로 뭐 현실적으로 뭐 고양이가 어디로 이동한다 뭐 이렇게 주체적인 관리는 조금 안 되는 게 맞죠.
티엔알엠은 좀 생소한 단어인데 매니지먼트입니다. 관리는 사실 정부에서 할 수는 없거든요. 이거는 민과 관이 같이 협의체를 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지, 관에서 그런 어떤 인력을 배분하게 된다는 것은 또 다른 또 혈세 예산이 투여되고 또 인력이 투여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.
TNR 사업이 현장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선 중성화율을 높이거나 통계체계 구축 등 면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. HCN 뉴스 문성주입니다.